할렐루야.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복 있는 자가 됩시다. 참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예. 여러분, 진정한 복이 무엇일까요? 복 있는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복과 세상이 말하는 복이 같은 복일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복과 세상에서 말하는 복이 정말 같은 복일까? 성경에 보면요, 다릅니다. 같지 않아요. 다른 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른가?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가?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과 정반대되는 이야기죠. 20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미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미요. 그랬어요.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냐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주린 자가 복이 있고 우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누구를 보고 말씀하시냐면 제자들을 향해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아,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 제자들이 지금 왜 가난합니까? 제자들이 그냥 가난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다 보니 가난해진 거예요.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럭저럭 살만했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 안드레, 요한은 고기 잡는 일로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기 잡아서 수입이 있고 그 수입으로 그럭저럭 먹고 살만했습니다. 또 세리 마태는 어떻습니까? 가버나움에서 세리장으로, 세리 중에 세리장이었어요. 돈을 많이 거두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가난해졌어요. 돈벌이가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가난해졌는가? 21절에 보니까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니라.
지금 주리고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배가 고플 정도로 가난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에 먹을 것이 없으니까 밀밭을 지나가다가 밀밭에 있는 이삭을 따서 손으로 비벼서 까먹을 정도로 먹을 것이 없었다. 배가 고팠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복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왜 이것이 복이라고 말씀하실까요? 그 이유는 20절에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그랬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요. 주님을 따르는 복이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이권을 많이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나의 것이 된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나의 것이 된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누가복음 17장 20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랬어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로 부름받은 것이 이 세상에서 세상의 가치나 마귀의 요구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 가치를 따라 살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살게 된 것이 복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변증가인 필립 얀시의 책에 보면요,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가 처음에는 교회를 너무 싫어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교인들의 위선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주일에는 너무나 잘 차려입고 또 친절한 말투 속에 간이라도 빼줄 것처럼 친절한 표정을 하다가도 어느 순간에 겉모습에 숨겨진 인간적인 모습이 드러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문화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늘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천편일률적인 예배를 드리고 찬송도 몇백 년 전부터 부르던 찬송만 부르고, 그래서 이런 모습의 교회에 대해서 실망을 하고 그가 떠나게 된 것입니다. 교회에 대한 회의론자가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가 기독교 옹호론자가 되고 기독교를 변증하는 세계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바뀌게 되었어요. 그가 이렇게 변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가 교회에서 진정 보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교회가 존재하는 주된 이유는 즐거움을 제공하거나 우정을 북돋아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어야 하고, 그 일에 실패하면 교회는 실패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곳이 교회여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도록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습을 진정한 예배로 본 것입니다. 실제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예배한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 삶 속에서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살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참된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의 영역에서도 이루어질 때 그것이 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교회를 떠났다가 다시 교회에 돌아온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신이 은혜 받은 교회 이야기를 자주 이야기합니다. 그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자기가 다니던 교회는 절박한 사정을 봐주는 아주 작지만 감동적인 교회였다고 해요. 사랑의 공동체만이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을 교회에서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다니던 작은 교회는요, 주택가 옆에 있는 교회인데 뭐 특별한 게 없었대요. 예배도 그렇게 활력적이지 못했고 뭐 목사님의 설교도 그만그만했고, 그러나 한 가지 특별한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는데 그 교회에 데보라 베이츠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에게 교회가 응급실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는 모습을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데보라 베이츠라는 사람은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 버렸어요. 남편이 사라지니까 그는 자기가 부양해야 될 네 아이를 데리고 살아야 하는데 그 집이 형편이 초라한 방 한 칸에 짐짝이 여러 개 남아 있었고 또 이 데보라는 남편으로부터 버림받았다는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집을 가보면 천장은 빗물이 새기도 하고 막힌 하수구에서는 꾸정물이 올라오고 있었고 고물 자동차는 주저앉을 것만 같은 그런 상황이었어요. 아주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일어서기 어려운 그런 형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 작은 교회에서 약 20명이나 되는 성도들이 팔을 걸어붙이고 나서서 그들이 돌아가면서 이 데보라의 아기들을 돌보아주고 그 집을 돌보아 주는 거예요. 지붕을 수리해주고 하수구를 뚫어주고 고물 고장난 차를 고쳐주기도 하고 그렇게 돌보아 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그 데보라를 고용해서 일자리를 제공해 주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유력한 부인은 그 아이들의 교육비를 도와주는 역할을 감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데보라가요, 적어도 약 한 5년 동안은 교회라는 목발을 의지해서 걸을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가 교회에 다시 돌아오게 된 것은 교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는 것을 그가 목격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고 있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야, 이것이 교회구나. 사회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사회에서는 볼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많은 것을 소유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조금 가난하게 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복 있는 인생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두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이 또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말씀에 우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우는 자가. 누가복음 6장 21절에 보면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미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미요 그랬습니다. 지금 우는 자가 어떻게 되느냐? 지금 우는 자가 나중에는 웃게 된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우는 자가 복이 있는가? 지금 슬프고 안타깝고 애통하는데 왜 그것이 복인가? 왜 지금 우는 것이 복인가? 지금 왜 울고 있을까요? 자기 죄에 대한 자각 때문에 우는 것입니다.
자기의 죄성 때문에 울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 부족하기에 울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자신의 현 상태를 제대로 볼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의 현실의 모습, 자기의 처한 현실의 모습을 제대로 볼 수 있다면 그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개혁자 루터에게 친구이자 상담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에게 절망적인 편지를 받게 되는데 늘 반복되고 넘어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못하는 삶을 호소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자 그가 말했어요. 친구여, 자네의 절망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절망일세. 그랬어요. 지금 자신이 연약하고 초라함이 느껴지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느껴지는 문제가 아닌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비춰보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스페인의 성악가인 호세 까레라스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가 자기 명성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1987년도 41살에 갑자기 쓰러져 가지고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41살에. 병명이 뭐냐면 백혈병이었어요. 당시만 해도 백혈병이 아주 심각한 병이었죠. 그러자 그는 찬송과 기도를 멈추지 않고 히스기야의 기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생명을 조금만 더 연장시켜 주시면 남은 생에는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기도했어요. 여러 해 동안 매달리게 되었는데 그 후에 기적적으로 병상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병나기 전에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았는데 병이 낫고 고침을 받은 이후에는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나의 삶은 더 이상 나의 것이 아닙니다. 새롭게 주어진 이 생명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고백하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자신과 같이 고통을 당하는 사람을 위해서 자기 전 재산을 털어서 바르셀로나의 호세 까레라스 국제 백혈병 센터를 세우게 됩니다. 백혈병 센터, 병원을 세우게 돼요. 그리고 그 병을 고쳐주는 일을 그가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계적으로 최고의 유명세를 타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울다가 수천 명의 백혈병 환자들을 치료하고 생명을 찾아주는 일을 하게 된 거예요. 울다가 울다가. 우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을 감당하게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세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은 버림받은 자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버림받은 것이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죄로 버림받으면 그것은 저주예요, 저주. 22절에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여러분에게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인자로 인하여 예수님 때문에 사람들이 미워하고 멀리하고 욕하고 악하다 말하고 우리를 버릴 때에 복이 있다 그랬어요. 예수님 때문에 미움받고 예수님 때문에 멀리함을 당하고 예수님 때문에 욕을 들어먹는 경험이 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선을 행하다가 핍박받는 것이 얼마나 복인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너희 상이 크다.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욕을 먹느냐? 너희 상이 크다. 그 상이 어떤 상이라고 말합니까? 선지자와 같은 상이다. 선지자와 같은 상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기뻐하고 뛰놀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나를 미워하고 핍박하는 것을 보면 그것은 분명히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인정받는 거예요. 그래서 기뻐하고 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부이고 세리이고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 나라와는 전혀 상관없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하고 그 이후로부터 가난해지기도 하고 핍박을 받기도 하고 고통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 위대한 엘리야, 이사야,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 대우를 받게 될 것이라는 말이에요. 선지자와 같은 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 한번 보세요. 베드로가 어떤 인물입니까? 학문이 없는 자라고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고기잡이나 하던 어부, 학문이 없는 무식한 베드로가 어떤 인물이 되었습니까? 위대한 인물이 되었어요. 세계 60억 중에 캐톨릭, 개신교 합치면 30%, 20억이 넘는 사람들이 그를 아는 인물이 된 거예요. 아니, 갈릴리 촌동네 어부가 전 세계 30%의 사람들이 그를 알고 그를 기억하고 그를 예수님의 수제자로 알고 그를 사도로 기억하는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복 있는 사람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가난해지기도 하고 우는 자가 되고 버림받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야, 너 복 받았다 라고 세상 사람들에게 어깨를 세우고 목을 세우고 으쓱해하는 복받은 인생들이 되지 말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있다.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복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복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을 따름으로 때로는 가난해지고 때로는 울기도 하고 때로는 버림받고 핍박받고 멸시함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 믿사오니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그 은혜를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